자, 오 번, 육 번, 칠 번. 주위토지 통행권. 어느 토지와 공로와의 사이에 그 토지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을 때 토지 소유자는 주위 토지를 통행할 수 있죠. 통로 개설할 수 있죠. 포장할 수 있죠. 방해되는 담 따위 철거할 수 있죠. 하지만 주위 토지를 배타적으로 점유하지는 못한다 그랬어요. 두 번째, 유상이죠. 통행권자가 보상 의무가 있다 그랬어요. 세 번째, 현재 토지 용법에 따른 범위와 폭만 인정된다 그랬습니다. 네 번째, 공법상 도계, 도로 폭에 관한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. 그죠? 그런 것들 기억나시죠? 네, 그런 것들이 출제가 돼요. 자, 오 번에 일 번. 누가 보상하라고? 통행권자. 그러니까 통행권자의 허락을 얻어 사실상 통행하는 자에게는 보상을 청구할 수가 없다. 기존 통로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통행권 인정된다. 그죠? 예, 이 번. 삼 번. 땅이 분할됐어요. 갑을이 쪼갰어요, 땅을. 무상통행권 인정되죠? 근데 을이 다시 땅을 팔았어요. 분할 당사자의 승계인. 다시 뭘로 가야 돼요? 유상으로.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만 무상이라 그랬어요. 그럼 삼 번 보세요. 분할로 인해서 맹지가 생겼을 때 그 포위된 땅의 특별 승계인 무상통행권 인정되지 않는다. 유상으로 돌아가라. 자, 사 번은 명의신탁자라고 돼 있죠. 등기부상 이 사람은 소유자로 등기 안 돼 있죠. 예? 그럼 소유자로 취급을 안 해줘요. 통행권 인정되지 않는다. 오 번 통행권자는 통행지를 배타적으로 점유할 수 없다 그랬죠. 만약에 통행권자가 통행을 넘어서서 배타적으로 점유하고 있다면 토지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? 배타적으로 점유하지 않는다고 돼 있죠. 그러니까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는 없다. 이렇게 돼 있죠. 육 번에 일 번 통행에 방해되는 거 철거 청구할 수, 통행에 방해되는 거 철거 청구할 수 있다. 이 번은 다시 나왔어요. 좀 전에는 특별승계인이라 그랬고 요번에는 양수인이라 그랬죠. 아, 양도라고 돼 있군요. 그럼 이렇게 된 거죠. 갑이 땅을 하나 갖고 있다가 쪼개가지고 양도를 한 거예요. 양도인, 양수인. 직접 당사자죠. 무상, 무상. 이게 이 번이죠. 삼 번은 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통행권 인정하지는 않는다 그랬고요. 사 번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통행권 인정돼야 되고요. 오 번은 보세요. 요게 통행권 인정되다가, 통행권 인정되다가 옆에 공로에 접하게 됐네? 그럼 통행권은 소멸. 그게 오 번.